네, 신부채원TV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조갑박리증의 이제 서양의학적인 정의, 원인, 증상, 치료 방법, 그리고 지금 세포열 에너지학적 관점에서의 발생 이론, 그리고 이제 또 임상 치료 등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좀 해드렸죠. 자, 오늘은 이 그러한 세포열 에너지학적 관점, 인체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조갑박리증의 환자의 사진을 가지고 어떻게 이 증상을 해석하고 또 치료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의학은 세균과 바이러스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대부분의 치료 방법은 이제 항진균제를 쓰게 되죠. 뭐 항진균제를 써서 부작용도 없고 또 치료가 잘 된다라면 뭐 더 할 나위 없이 좋겠죠. 하지만 막상 치료를 해보면 임상에서 치료가 잘 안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있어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이제 곤욕스러운데요. 자, 그러한 부분을 저는 세포열 에너지학적 관점에서 찾아봤습니다. 치료는 잘 되니 강의 끝까지 좀 들어주시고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은 마음껏 여러분 걸로 만들어서 생활 속에서 또 적용도 해보고 치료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한의원에서 직접 내원하신 그 환자분들의 사진을 가지고 제가 어떻게 세포열 에너지학적 관점에서 조갑박리증을 이해하고 또 치료하는지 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조갑박리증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조갑체, nail body와 조갑상, nail bed 사이에 공간이 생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공간이 생긴 이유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평소에 세포의 손상을 받았다. 세포가 손상을 받으면 세포 내 작은 기관인 미토콘드리아에서의 ATP의 합성의 장애로 인해서 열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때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모공을 손발끝에서 닫아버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모공이 닫힌 이후에 우리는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 에너지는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확 쏠려서 방출이 되는데, 특히 마찰이 많은 손가락, 발가락 쪽으로 열이 많이 쏠릴 경우에 있어서는 그 주변에 온도가 올라가서 염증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조갑 주위 염이 생길 수도 있고요. 자, 염증이 된 상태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생활을 하게 되고, 또 모공은 닫혀 있잖아요. 모공이 닫히면 피부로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들죠.
그럼 피부는 가면 갈수록 건조해지고 갈라지고 가로 세로 갈라지다 보면은 그 부위에 있어서의 아주 미세한 태선화 현상, 조직이 두터워지고 그때 또 탈락성의 증상, 인설 각질과 같은 조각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갑하 피부, 네일 상에서의 미세한 각질이 생겨서 떨어져 나가게 되고 그때 조갑체와 조갑상에 작은 공간이 생기게 된다. 그게 바로 조갑박리증이라고 그랬죠. 자, 이걸 저번 시간에 강의를 못 들었다라면 한번 꼭 좀 저번 시간 강의를 좀 보시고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시면 또 더 이해가 잘 되실 걸로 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조갑박리증의 사진을 가지고 세포열 에너지학적 관점에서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분은 61년생의 여성입니다. 그러니까 부엌일을 좀 많이 하시는 분이고 손에 물이 많이 닿는 그런 환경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분의 조갑박리증은 한 1년 정도 되었고요. 1년 동안 계속해서 치료를 해봤죠. 뭐 치료를 안 하고 바로 거의 한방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하다 하다 안 돼서 저희 한의원에 내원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이분의 이제 내원을 하게 되면 저희들은 이제 그 설문조사를 다 하게 됩니다. 생활 패턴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패턴을 조사한 결과 이분은 특히 땀이 잘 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정상적으로 땀이 잘 나야 좋죠. 땀이 날 때는 나고 안 날 때는 안 나줘야 되는데 이분은 왜 땀이 안 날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하나하나의 증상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한 이 증거를 찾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땀이 안 날까요? 그냥 체질일까요? 아, 저는 체질을 믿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운동을 해도 땀이 안 난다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또 막 머리라든지 두피, 얼굴, 겨드랑이, 사타구니, 또 손바닥, 발바닥 등에서 땀이 많이 나는 또 국소 다한증의 형태를 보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운동을 해도 땀이 잘 안 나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저번 시간에 강의한 걸 좀 요약해 본다라면 땀은 왜 안 났을까요? 모공이 닫혔을 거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모공은 왜 닫히는 거죠? 체질이에요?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공은 왜 닫혀요? 심부온도가 내려가서라는 이야기입니다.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체온을 조절하려고, 체온을 유지하려고 시상하부에서 모공을 닫는다 그랬죠? 자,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손발 저림과 수족냉증이 있네요.
왜 손발이 저리죠? 뭔가 저항이 생긴다라는 거죠. 뭔가 저리저리 저리저리 한다는 소리는 혈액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다. 그 다음에 수족냉증은 왜 생기는 거죠? 아니, 정상적인 사람은 손발이 따뜻해야 건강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손발이 저리다라는 거죠. 저리고 냉증이 있다라는 거죠. 자, 저번 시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손발 저림 증상, 냉증 증상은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혈관은 좁아지겠죠? 혈관이 좁아지면 혈액의 점성도 높아질 거고요. 그때 혈류 속도가 떨어집니다. 자, 혈류 속도가 떨어질 때 저항은 많이 생기겠죠. 혈관벽에서의 다양한 저항이 생길 때 손발 저림 현상이 생길 것이고요. 수족냉증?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손발 끝에서 모공이 닫힌다 그랬죠. 그럼 열 에너지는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확 쏠리게 된다. 특히 상체 쪽으로 열이 많이 쏠리게 됐죠. 구멍이 많으니까. 그러면 팔다리로 열 에너지 공급량이 줄어들겠죠. 팔다리로 열 에너지 공급량이 줄어들 때 바로 수족냉증이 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몇 가지 증상만 딱 알아차려도 아, 이분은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생겼구나라고 금방 직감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모공이 닫혔다? 수족냉증이 왔다. 이것은 바로 심부온도가 내려간 아주 증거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저녁에 더 몸이 가렵다라는 이야기죠. 왜 저녁에 몸이 더 가려울까요? 낮에는 심부온도가 좀 더 올라가고 밤이 되면 심부온도가 내려간다 그랬죠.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은 더 닫히니까 내 몸 바깥으로 열 에너지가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되겠죠? 그때 강제적으로 긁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분은 특히 이게 손 조갑건에서도 가려움증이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피부에 멍이 잘 든다라는 이야기죠. 왜 피부에 멍이 잘 들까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뭐 아무리 부딪히고 뭐 어떤 뭐 나뭇가지에 이렇게 걸려도 멍이 잘 안 드는데 어떤 분들은 멍이 잘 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이 닫혀서 피부온도가 올라간다 그랬죠. 자, 피부온도가 올라가면 아무래도 피부가 발적이 될 가능성이 많겠죠. 모세혈관은 확장이 될 수 있고요. 자, 피부 온도 올라간 상태에서 내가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부딪혔다? 그럼 그 부딪힌 부위의 피부 온도는 더 올라가겠죠. 그때 미세 모세혈관이 터져버리면 멍이 잘 드는 거죠. 자, 멍이 잘 드는 이유는 체질입니까? 아닙니다. 피부 온도가 올라간 결과로 멍이 잘 드는 거고, 또 멍이 한 번 든 멍은 잘 없어지지 않는 거죠. 왜? 자꾸 피부 온도가 올라가 있다 보니까 빨리 피부 온도가 내려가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출혈이 잘 되거나 멍이 잘 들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분은 특히 또 찬물을 좋아했네요. 자꾸 찬물을 먹게 되면 심부온도는요 내려가겠죠. 자, 찬물과 유사한 형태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이스크림, 팥빙수, 냉면, 냉콩국수 등도 심부온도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심부온도가 내려갈 수 있는 요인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심부온도가. 심부온도의 저하다. 저번 시간에 강의를 해드렸잖아요. 심부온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은 수백만 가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심부온도가 어떠한 요인들이 더더욱 심부온도를 낮추는지 그러한 것을 명확하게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 한의원에 오면은 이제 그런 부분도 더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의 현재력을 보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꾸준히 이걸로 인해서 많이 피로하고 해서 신지로이드를 먹고 있었죠. 자, 그런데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또 왜 생긴 거죠? 어떤 분들은 안 생기고 평생을 건강하게 사셨는데, 자, 이분은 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생겼을까요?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손발 끝에서 모공이 닫힌다. 그때 그 열 에너지는 어디로? 열이 쏠린다? 구멍이 많은 곳으로 열이 쏠린다 그랬죠. 그게 바로 상체라는 거죠. 자, 상체 쪽으로 열이 쏠린다. 자, 목 주변으로 열이 쏠린다. 목 주변으로. 자, 그때 갑상선 쪽으로 열이 과도하게 쏠리게 되면 갑상선에 염이 생기고 그때 항진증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왜 갑상선 항진증과 조갑박리증 상당히 관련성은 있겠죠. 왜? 심부온도가 둘 다 내려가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고혈압도 있습니다. 이분은 고혈압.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혈관은 좁아진다 그랬죠? 혈관이 좁아질 때 압력은 높아지겠죠. 그럼 고혈압이 있는 거죠. 그럼 고혈압은 왜 생긴 거죠? 유전입니까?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대부분은 뭐 유전이라고 표현하지만 저의 세포열에너지학적 관점에서 바라본다라면 유전이 아니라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발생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당뇨까지 있네요. 심부온도가 내려가면은 당연히 심부온도를 높이려고 하는 현상이 생기겠죠. 생리적으로. 그때 간에 저장되어 있던 당 분비를 혈중으로 많게 합니다. 저 혈중으로 많게 하는 사이에 혈액 검사를 해보면 아니 혈중에 당 수치가 많은 거죠. 왜? 당 수치가 많아졌죠? 당 수치가 많은 걸 당뇨라고 진단 내리지 마시고요. 왜 나의 혈액 속에 당의 분비가 많아졌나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것은 체온이 낮아져서 빨리 체온을 높이려고 순간적으로 높이려고 하다 보니까 당의 분비를 많게 했다라는 이야기죠. 이것은 이러한 내용은요, 고등학교 생명과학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의학은 반대로 가고 있어요. 당 분비, 당의 혈중의 혈액에 당의 분비가 많다, 당 수치가 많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인슐린을 쓰게 되죠. 그러면 당의 분비, 당 수치는 바로 떨어지겠죠. 자, 당 수치가 떨어져 버리면 또 심부온도는 더 내려가죠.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또 당의 분비를 많게 하게 되겠죠. 그럼 혈중의 당 분비는 또 많아지고 그때 또 인슐린 쓰고요. 자, 그러면 영원히 뱅글뱅글 돌잖아요. 인슐린은 당을 조절해주는 약밖에 안 되고 오히려 심부온도를 떨어뜨리는 부작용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경우라도 심부온도를 떨어뜨리는 어떠한 약물이든 어떠한 찬물이든 어떠한 가공음식이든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심부온도가 떨어뜨리는 요인은 너무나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한두 가지였으면은 지금까지 의학의 존재도 의미도 없고요. 그리고 당뇨, 고혈압 너무나 쉽게 이해를 하실 수도 있는 거고 또 치료약도 쉽게 개발했을 겁니다. 하지만 심부온도를 낮추는 요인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어떠한 요인들이 심부온도를 낮췄는지 지금까지는 모르고 생활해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과정 속에서 자, 이분은 지속적으로 약물을 써왔고 또 생활 패턴도 잘못됐고, 자, 그러한 과정 속에서 심부온도는 더더욱 내려가고 손발 끝에서 모공은 더 다쳤겠죠. 자, 그러면은 손발 끝에서 이 부위에서 모공이 더 다쳤다라면 피부로의 수분 공급량은 더 줄어들고 피부는 건조해지고 각질이 생기고 또 태선화가 되고, 그때 미세한 조직들이 떨어져 나갈 때 이 조갑체와 조갑상에 작은 공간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때 조갑박리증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사진도 보면 이 중앙 라인이 벌써 하얘졌죠. 자, 이 끝에서도 하얘져 보여요. 대부분은 이 조갑박리증은 이 조갑 끝에서부터 조갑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자, 이분은 또 조갑 끝보다도 이 가운데, 조갑 가운데서부터 벌써 조갑에 박리증이 생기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것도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조갑 끝에서부터 박리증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좀 어렵고요. 그런 경향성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엄지발톱도 마찬가지죠. 조갑 끝에서 박리 현상이 생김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분은 그럼 어떻게 치료해야 된다는 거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조갑박리증은 반드시 낮아져 있는 심부온도는 올려야 되겠죠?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추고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줘라. 자, 모공은 이제는 심장에서 가까운 쪽부터 손발 끝으로 모공이 열리게 된다. 그때 충분한 수분 공급량이 많아지면 조갑 하 피부까지 수분 공급량이 많아질 때 그러면은 조갑체와 조갑상에 점착성이 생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딱 달라붙는 거죠. 그럼 조갑박리증이 자연스럽게 치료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왜 이 조갑박리증이 생겼는지, 자, 이러한 사진 하나를 가지고 우리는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임상을 해본 결과는 체질도 아니고 지금 서양의학에서는 이 속에 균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균이 있다라면 솔직히 엄지손가락이나 엄지발가락을 그냥 이 에포킬라를 이렇게 뿌리면은 이 균이 다 죽을 거예요. 그럼 죽다 보면은 이 조갑박리증이 치료가 돼야 되는데 절대로 그런 일 없습니다. 항진균제를 쓰게 되는데 그거는 오히려 또 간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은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정말 항진균제 약을 써서 부작용을 감수하더라도 한번 치료를 해봐야 되느냐, 아니면 저처럼 세포열에너지학적 관점에서 바라볼 때 심부온도가 낮아져서 생겼기 때문에 심부온도는 높이고 피부온도는 낮추고 모공을 열어서 내 인체의 전체적인 면역력도 끌어올리고 열에너지를 골고루 분산시킬 때에 손발 끝으로의 수분 공급량이 많아져서 조갑체와 조갑상에 점착성이 생기게 된다. 그때 박리증이 사라진다라는 치료 방법을 택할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제가 뭐 어디까지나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자, 일단 저의 입장은 그런 방식으로 지금 치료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케이스 한번 더 볼까요? 이 케이스는 우리가 좀 초등학생입니다. 남자아이인데 지금 엄지손가락, 조갑건에서도 이 조갑건과 조갑체가 떠 있죠. 그래서 이 약간의 이게 염증이 있다라는 거고요. 이 손 끝에서도 염증이 있고 각질이 있습니다. 조갑도 좀 거칠고요. 조갑 박리증이 확실하게 지금 나타남을 알 수 있죠. 자, 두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도 다 이렇게 생기고 있죠.
자, 이 친구는 한 3년 됐고요. 뭐 아무리 스테로이드, 여기에다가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전혀 효과가 없어서 또 저희 한의원에 왔는데 이 친구는 얼굴에 다한증이 있습니다. 또 겨드랑이 액취증이 심하고요. 자, 또 생각해 봐야죠. 왜 다한증이 있을까요? 제가 저번 시간에 또 말씀드렸죠. 열 에너지는 어디로 쏠린다고? 구멍이 많은 대로. 그럼 상체 쪽으로 열이 쏠리겠죠? 그럼 상체 쪽으로의 국소 다한증이 많이 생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겨드랑이 쪽에 열이 또 쏠리면서 그쪽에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그때 산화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럼 산화 속도가 빨라질 때 우리가 액취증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액취증은 겨드랑이도 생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발바닥에도 많이 생깁니다. 특히 여름철 되면 뭐 신발을 벗거나 하면은 금방 냄새가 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것도 저희들은 다 치료를 해드릴 수 있는데요. 바로 발바닥 쪽으로 열 쏠림이 많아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산화 속도가 빨라져서 썩은 냄새가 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다한증과 액취증이 있는 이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심부온도가 낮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 중요한 겁니다. 자, 이 애도 우리가 찬 것을 또 좋아한다는 거죠. 자, 이 친구는 뭐 아이스크림을 그냥 달고 사는 거예요. 하루에 뭐 2개 정도는 기본입니다. 너무 단 걸 좋아하고 찬 걸 좋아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공 음식이라든지 또 빵을 참 좋아해요. 뭐 밥도 꼭꼭 많이 먹지만 이 가공 음식이라든지 빵, 떡 이런 걸 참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좀 비만이에요, 비만. 아주 뭐 체중이 좀 많이 나가요. 체중이 많이 나가면 아무래도 또 운동량은 줄어들겠죠. 운동량이 줄어들면은 내 몸속에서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고 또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면 심부온도는 또 내려가겠죠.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또 당연히 모공은 손발 끝에서 닫히고 또 손발 끝으로의 수분 공급량은 줄어들어서 조갑체와 조갑상 사이에 점착성이 줄어들게 된다. 그때 아주 미세한 각질 또 파편들이 생겨서 공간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조갑박리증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친구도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왜 다한증, 액취증, 또 찬 거 좋아하고 가공음식, 빵류를 좋아한다. 자, 이러한 사실을 보고 우리는 심부온도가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심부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생활 습관이라든지 또 나타난 질환을 가지고 심부온도가 내려갔을 거로 추측을 할 수 있다. 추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심부온도 올리고 피부온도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쪽에 치료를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이 증상이 다 좋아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좋아졌을 때 우리는 반대로 해석해 볼 수 있죠. 심부온도가 올라가서 좋아졌다라고 유추할 수 있겠죠. 심부온도 측정할 수 없다고 심부온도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저는 누누이 강조합니다. 왜 죽느냐고요. 왜 모든 생명체가 죽는 이유는 심부온도가 유지가 안 돼서 심부온도가 올라가거나 심부온도가 내려가는 그 두 가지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생명체는 사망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쨌거나 이 심부온도는 우리가 치료를 함에 있어서 조갑박리증을 치료함에 있어서 심부온도는 최적화가 되어줘야 됩니다. 이 최적화를 시키는 방법은 쉽지 않습니다. 생활요법, 운동요법, 식이요법, 또 약물요법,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저희 한의원에서는 적극적으로 심부온도를 유지하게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심부온도를 올리는 약재들도 많습니다. 온중산한지제, 또 피부 온도를 낮추는 청열해독지제, 또 땀의 분비를 원활하게 해주는 발한해표지제, 이 등의 약재들을 많이 쓰게 되고요. 아울러서 또 우리가 먹거리 하나하나, 내가 항시 따뜻한 물도 마셔야 되겠다. 옷도 조금 더 두툼하게 입어줘야 되겠다. 잠자리도 좀 더 따뜻하게 자야 되겠다. 이러한 세세한 부분들을 저희 한의원에서는 구체적으로 내원을 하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이 조갑박리증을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조갑박리증 불치병이 아닙니다. 그동안에 원인을 다른 데서 찾아서 그 원인을 찾지 못해서 치료가 잘 안 되었던 것입니다. 저의 임상 경험으로 봐서는 조갑박리증은 반드시 치료될 수 있고, 치료기간은 대체적으로 우리가 조갑이 성장하는 데는 4 내지 6개월, 손톱은요. 그 다음에 발톱은 한 12개월에서 18개월이 걸립니다. 대략 그러한 기간을 예상하고 치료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